음. Hi hi. 다영이의 밥. 이게 좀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가지고 다 먹지 못할 것 같고 집에 가져가서 내일 또 먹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다 못 먹을 것 같아요. 음... 근데 멤버들은 무슨 얘기를 하지? 그냥 일상? 솔직히 여러분들 제가 먹는 것만 봐도 재밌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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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 저 그럼 그냥 먹을게요. 어떤 우정분께서 다봉단 로그를 올리셨어요. 그래서 다봉단 로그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봤습니다. 다봉단로그 너무 재밌었습니다. 우정의 일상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맞아. 저 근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밥을 먹을 때 절대 입을 안 벌리고 먹어요. 그리고 오물오물 먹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먹어요. 그래서 언니들이 맨날 놀리거든요. 야, 너는 왜 맨날 이렇게 먹어? 이러고. 저희 엄마도 맨날 너 왜 이렇게 밥을 새처럼 먹니? 이래가지고 이렇게 오물오물 입을 모으고 먹어요. 맞아요. 그리고 입을 크게 벌릴 때는 눈을 감아요. 눈을 감고 눈도 감고 그 입 안에 공간을 다 확보를 하는 거죠. 아주 매우 계산된 행동이랍니다. 그 입안 공간을 확보를 해야 돼요. 눈을 뜨면은 그만큼 확보를 할 수가 없어요. 응. 제가 얼마 전에 엄마랑 통화를 하는데 저희 엄마가 사실 아이돌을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아요. 우주소녀 외에 별로 관심 안 갖는데 엄마가 저한테 야, 호비 노래 나왔더라? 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? 호비가 누구야? 그러니까 호비! 이래서 <laughs> 엄마 지금 호비라고 한 거야? 그래서 제이홉 선배님을 제이홉 선배님을 호비라, 호비, 호비 애칭으로 불러주시더라고요. 호비 노래 나왔더라 이러면서 야, 노래 너무 좋다 다영아, 어? 너네도 그런 노래 좀 내라, 어? 이래가지고 제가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네, 정말 제이홉 선배님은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진짜 저희 엄마는 연예인을 잘 모르는데 와, 엄마 그렇게 애칭으로 부를 줄은 몰랐어요. 너무 멋있으십니다. 우정, 우리 회사 구경시켜줄까? 그런 행동은 우쭈가 불안해하겠죠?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음! 와, 과장님이 방금 뭘 공유해줬어. 와, 나 이거 보채면 어떻게 될까? 와, 여러분, 지금 방금 저희 단톡방에 우주소녀 영상이 공유가 되었습니다. 음, 입이 간질간질 거리는구만. 우쭈의 멘탈이 마이너스 일씩 나가고 있습니다. 이 포카도 절대 뒤집으면 안 된대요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안 뒤집으면 안 돼. 이거 뒷면 정도는 보여줄 수 있잖아. 이것도 이렇게 있는데요. 절대 뒤집으면 안 된대요. 아, 옆에서 우쭈가 빌고 있어요. <laughs> 우쭈가 <laughs> 하늘을 향해 빌고 있네요. 저 여기가 지금 지하라 가지고요. 하늘이면은 저 위로 이제 높으신 분들이 쭉쭉쭉쭉 있으니까 이, 이 기도가 닿길. 응? 시세. 시세 일억. 근데 진짜 궁금한 게, 아, 진짜 궁금한 게 이런 감자 포카 같은 거를 진짜 앨범 포카로 내면 우정들이 싫어하겠지?
근데 나 이제 꺼야 돼. 십 초 뒤에 끌게요. 왜냐면 나는 오늘 여기 회사에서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. 끈다. 빠이. 안녕. 먼저 튄다고? 먼저 튄, 오케이. 먼저 튄다고? 오케이. 나 안 가, 그러면은. 뭐, 지금 먼저 튄다고? 오케이. 켜봐. 지금 먼저 튄다고? 먼저 튄다고? 먼지, 먼저, 먼저 튄다고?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누가 있긴 해보자. 아유, 먼저 튀, 아유, 진짜 그 가수의 그, 그 팬 아니랄까봐. 지금 먼저 튄다고? 어? 진짜로? 먼저 튀는 건 진짜 아니지. 내가 먼저 튈 거지.